Can you feel it? Let's go. Uh. Can you feel it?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해온 강사 조성훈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초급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이 관문 하나만 끝내시고 앞으로는 중급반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과 함께 마지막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단문 백칠십육 쪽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칠십육 쪽에 단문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백칠십칠 쪽도 나와 있고요. 백칠십팔 쪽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단문은 이렇게 세 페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우선 백칠십육 페이지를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단문 첫 번째, 사회는 하나의 배와 같은 것이다. 자, 이 단문을 가지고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사회는 하나의 배와 같은 것이다. 자, 이 단문을 반으로 나눕니다. 사회는 하나의 배와 같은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나눈 다음에 처음에 자, 사회는 하나이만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 공부를 충분히 끝내신 후 그 다음에는 배와 같은 것이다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자, 이 두 문장 다 잘 쳐진다 싶으면은 이제는 단문을 하나로 붙여서 사회는 하나의 배와 같은 것이다 이렇게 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잘 쳐진다 싶으면은 그 다음 문단을 봐야겠죠. 이 세상에 악이 없다면 선도 없을 것이다. 자, 여기서 나눌게요. 자, 이 세상에 악이 없다면 여기를 먼저 충분히 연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도 없을 것이다. 여기를 연습해주세요. 나 둘 다 연습이 잘 된다 싶으면은 자, 붙입니다. 이 세상에 악이 없다면 선도 없을 것이다. 예, 붙여서 연습을 하고요. 연습이 잘 된다 싶으면은 자, 이제 단문과 단문을 붙여서 연습을 합니다. 사회는 하나의 배와 같은 것이다. 이 세상에 악이 없다면 선도 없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붙여서 하나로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백칠십팔 페이지 자, 마지막 문단까지 모든 문단을 쳤을 때 이백 타 이상이 목표를 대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속도를 내다 보니까 오타가 굉장히 많아지죠? 자, 오타가 나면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몸이 모르고 지나갑니다. 하기 때문에 정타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 지도가 어땠나요? 조금 부족하다면 앞으로 노력해서 더욱더 발전해 가겠습니다. 자, 중급반부터는 저보다 훨씬 더 예쁘고 저보다 훨씬 더 잘 가르치는 윤영 선생님께서 여러분들을 잘 지도해 주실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중급반 되신 것을 축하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